아, 다애 울고 있어. 아, 눈물 난다.
그건 하품해서야.
아, 그렇구나. 화이팅.
<laughs> 남의 얼굴 안 닦았지? 내가 내가 닦는 거. 진통 간격이 얼마나 되는지 재봐야겠어, 오빠. 내가 지금 그러면은 시간을 체크해줘.
숨을 지금.
지금.
숨, 숨 크게 쉬어야 돼. 배고파. 이 와중에 배가 고프냐?
애 낳으면 밥 많이 먹고 게토레이도 많이 마시고.
그래, 한 박스 사놓게. 열무야. 아이, 귀여워. 열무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이, 너무 이쁘다. 열무 온다. 울지 마, 아빠야. 열무야, 조만간 아빠랑 만나자, 엄마랑. 잘 있어야 돼. 아이고.
예쁘지, 채연아?
나야, 나.
누구야?
친구 옷 갈아입을게.
그래, 옷 갈아입고. 아이고, 듬, 듬직해.
태이야.
아, 태희야 라고 부르면 돼. 태희가 채연아, 누나 목소리 들어서 기분이 좋은가 봐. 눈을 말똥말똥 뜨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급해. 아이고, 마음이 급해. 어린이집에서 밥 잘 먹었어?
어.
잘했네. 아유, 잘해 우리 딸. 태희한테 이제 잘 가르쳐줘야지, 채연이가, 그치? 옷 벗는 것도 옷 갈아입는 것도.
짜잔!
아, 이뻐! <laughs> 일로 와봐.
딸기 먹어.
딸기.
오, 열무다.
딸기야.
딸기야가 아니고 태희야 이래.
딸기야.
태희야 그래야지.
딸기야.
채연아, 태희 어때? 예뻐? 예뻐? 어떤 것 같아?
태희 어때? 태희 보니까? 태희가 어때?
엄마한테 오고 싶어? 어, 어, 앉아.
아이고, 이게 얼마만에 엄마야 무릎에 앉아보나.
그러네. 깡아.
열무야.
열무야? 열무 같아? 엄, 만져보고 싶지, 채연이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태희야 해도 돼.
이뻐.
채연이 동생이야.
옳지, 그렇게 해도 돼. 이뻐서. 옳지. 이쁘지, 태희.
태희는 아직 아가라서 이런 옷을 입는 거야, 채연아.
그래?
응.
어, 운다.
응, 눈 떴다.
잘모야,
응.
태희가 눈 떴다.
잘모야,
나야 누나야 그래.
잘모야. 어,
채연이 누나.
아이고, 또 울으려고.
운다.
둘, 셋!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신을 지킬 수 있다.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좋은 또 와, 아, 아, 와, 꿈을 꿔, 이거 해, 이거 해.
예! 너무 멋지다 언니! 우!
우리도 인디인도 우리도 인디인도 이 휴
뭐가 중요 아니 지금 내게 중요한 건
인디인도 인디인도
예, 아, 아, 아.
유후 나는 한단에 눈싸움을 잡았는가 와 새늘 때니 유후 나
그렇겠지만 분명 꿈이 아니야. 달리 설명할 수 없는 이건 사랑일 거야. <laughs> 예, 예, 예.
유후
<laughs> 아, 미쳐. 너무 귀여워, 강채연. 심장에 핀 새파란 불꽃이 더 태양보다. 오, 멋있어, 언니. <laughs> 와, 너무 멋있어요, 언니. <laughs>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야.
어?
너 아니고 내가 들었지. 이거 아니야고 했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아, 아, <laughs> 설마 삼십 분 동안 하고 가는 거 아니지?
다시.
질투하지.
때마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What?
You and I, but the righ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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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y do
예! 하이파이!
백미, 고화력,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한태이, 엄마랑 같이 요리할 거야? 맨날 눈에 그렇게 억울한 표정을 짓고 있어. 빨리 하자. 우태희를 안 구하면 시간이 배가 걸리는 되니까 일찍 일찍 준비해요. 거의 채연이 오자마자 요즘은 놀아주지도 못하고 저녁 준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태희는 아기띠 하면 요렇게 안기 맨날 쳐다보고 있어, 엄마를. <laughs> 귀여워. 아, 날씨가 엄청 많이 따뜻해졌지, 태희야. 오구 이뻐. 아기 이뻐. 아이, 눈부셔. <laughs> 쪽쪽이를 안 갖고 와놨더니 입술을 쪽쪽이 하고 있네. 아빠한테 전화해서 그거 물어볼 거야? 먹어도 되는지?
어.
아빠 거니까?
응.
<laughs> 어떡하지? 그러면 저거 못 먹는 거 아니야? 봐봐봐, 누가 더 전화해?
여보세요?
보여줘봐. 아빠.
어, 아빠 왜?
아, 이거 업데이트 해야 한다고 해서 지금 다시 걸어봐.
어, 알겠어. 내가 다시 연락들 해볼게. 알겠지? 나 안 받으면,
한 일 분 있다가 해. 이거 지금 업데이트하고 있어, 아빠 지금.
어, 나는, 어, 다시 전화해볼게. 안 보이지 않게 알겠지?
음.
<laughs> 이거 어디다가 숨겼어? 나 이거 깜짝 놀랐어. 지금 나 이거 처음 봤어. 얘가 어디서 가지고 나 빠밤 이랬어. 채연아.
아니, 라면 그 뒤에 있었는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제발, 제발.
채연이 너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저 행복한 표정을 봐라.
그래도 먹을 거야.
찾아와가지고 내가 그거 아빠 거 아빠한테 오면 물어봐야 돼. 그랬더니 나도 모르게 얘가 내 핸드폰으로 가져가서 전화 통화를 하는 거 있지.
음, 채연아, 그러면은 그거 먹고 싶으면 대답해. 너 아까 아침에 왜 아빠 모른 척.
<laughs> 아빠, 야, 아빠 마음 엄청 상했어. 너 유치원에서 너 아빠 모른 척 해가지고. <laughs> 아니, 오빠, 그거는 갔다 와서 face to face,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해야지. 우리 채연이 입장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전화로 그게 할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지금 하루 종일 그것 때문에 입이 안 들어가.
<laughs> 아빠가 마상 입었어, 채연아.
나 이거 먹을 거야, 이제.
<laughs>
알았어, 맛있게 먹어.
음.
얼른 파닥파닥 들어오세요.
맛있는 아이스크림 만들기 위해서 과일에다가 음료를 넣어줄 거예요.
아니야, 우유잖아.
맞아. 채연이는 우유를 넣을 거고,
채연이는 이거 넣으면 되겠다.
진이는 요거트를 넣어볼게요. 언니 조금만요, 그만요. 조금만 더 넣을까? 됐다. 우와, 정말 잘했어요. 우와. 제 거 먼저 보여줄게요. 어, 네. 우리에겐 과일이 한 개 더 있어요. 뭐가 있지?
음, 오렌지.
맞아요, 오렌지. 자, 이 오렌지로 진이는 키티를 만들어 보고 싶어.
그럼 키티 만들어 볼까?
좋았어. 그러면은 난 먹고 있을게.
어.
음,
으차.
너무 맛있다.
으아차.
채연이도 먹어볼 거야? 음, 맛있다. 진이가 도와줘?
응, 그럼 나머지는 채연이가 글 먹을게.
먹고 있어.
채연, are you ready? 강채연! <laughs> 채연아, 너의 미래가 보인다. 엄마의 과거와 너의 미래가 겹쳐지는 순간이야.
되었습니다.
꼭 잡으래.
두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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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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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엄마가 잡아줄게.
아니야.
안 잡아줘도 돼? 아니야, 위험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만 할게, 이렇게만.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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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귀여워. 엥? 끝이래. 에이, 세 번은 타면 재밌어요?
일단 먼저 잘 잡아줘.
이것 봐봐요.
네, 채연아, 얼굴에다가는 물 묻히면 안 돼요? 채연아, 조심해야 돼요. 채연아, 어머니 이게 무엇이죠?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죠, 어머니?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했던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 어, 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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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다. 이제, 이제 좀 편해졌나, 익숙해졌나 보다. 휴, 우와. 그렇지. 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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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방. 이야, 귀여워요. <laughs> 어, 잘한다, 잘한다. 빠빠빠빠빠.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뿌잉뿌잉. 에이, 귀여워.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이제 푹 자겠다, 그치? 운동해서 푹 자겠다. 아, 드디어 대망의 미음 갑니다. 뚜른. 무서워, 나 떨려. 어때? 고소하지? 고소 고소하지? 오, 근데 반응이 나쁘지 않은데? 얘 오빠 너무 놀라지 말게. 소리 지르지 마.
지금까지 소리는 네가 질렀어. 나 아무 소리도 안 냈어.
응, 응, 응. 응.
내 스타일인데. <laughs> 어? 맛있는데?
오빠, 채연이에 비해서 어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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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얘 무서워. 또 달래, 더 달래, 더 달래.
어이 띠용. <laughs>
어? 이게 뭐지? 아빠 이거 뭐예요?
괜찮아요. 오빠 이거 괜찮은가 봐. 아, 귀여워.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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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어떡하지? 괜찮아?
<laughs>
너무 귀여워. 나 지금 진짜 너무 감동받아서 눈물 나올 것 같아, 오빠. 맛있지? 오빠, 나 눈물 나올 것 같아. 우리 우리 애기가 첫 살을 먹어서.
눈물이 왜 나?
그대로 멈춰.
조금만 돌려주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돌려.
멈춰.
멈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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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라.
일, 이, 삼, 사, 오. 다음 거.
네.
하하.
자, 이거 이거.
핑크 핑크.
핑크부터 가, 핑크부터 가, 핑크부터 가.
피자? 피자 먼저.
공주님 최고.
아니야.
아니 아니 그대로 멈춰야지.
어, 좋았어.
그대로 멈춰. 군주님.
공주님! 그대로, 그대로. 공주님 그대로.
어디에요? 이거야?
아, 잘했어요.
하트.
하트 뿅!
하트 뿅.
하트
뿅, 하트 공주님.
공주님은 다.
예! 공주님!
Nope.
어, 어, 목에 걸렸구나. 누나가 몰랐어. 누나가 다른 거 줄게.
어, 청소해준 거야? 아이고, 고마워라. 아유, 착해라, 우리 딸.
태야, 그러지 말고 와. 어? 지저분해. 일로 와.
왜 그래?
와.
신발에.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엄마. 오랜만에 만났네. 티 뱃속에 엄마가 오랜만에 나왔어, 아까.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녕히 가세요. 안 되고요. 가시면 안 돼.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골라봐. 여기에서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안 돼요. 안 돼. 아이, 태야! 안 놔, 태야! 안 놔! 나 누워있을 거야! 나 같이 안 놔! 어? 오지 마! 오지 마! 안 돼, 놀지 마!
있잖아, 봐봐.
응.
여기서 화살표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나오는 알파벳이 있지.
응.
이 알파벳이 아빠 말 좀 들어봐.
아니야, 내가 먼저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빠 말 좀.
싫어.
아빠가 게임하는 거 알려줘.
아니야. 싫어.
나 안 해.
아, 싫어. 아, 아, 아. 잠깐만.
오늘 아- 아까 아들내미랑도 싸우시지 않으셨어요?
이걸 빈, 이걸
<laughs>
우리 집 애들은 글렀어.
역, 이걸 봐봐, 봐봐, 이걸.
다 강씨야.
이
맞아.
들고,
더블유에
채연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오빠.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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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좀 들어보라고. 이거 이렇게 돌리면, 돌리지. 그래서 돌려서 이거 나오면 이거 선택, 그리고 또 돌리면 하면은 이거라는 거야.
<laughs> 오빠. 오빠. 그냥 입꼬리 올려. 그냥 괜찮아.
이거 하면 이거.
다 괜찮아. <laughs> 잘 될 거야.
이거 나오면, 응?
좀 이제 아빠 말 들어봐.
아따 참말.
자, 이제 이 판을 선택을 해서 게임을 해볼 거야.
응.
알았지?
응?
자, 이 네 개 중에 하나 골라.
난 이거.
어, 그럼 채연이만 보는 거야, 이건. 그 다음에 자, 엄마 골라. 아빠는 이거 다섯 줄 먼저 채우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응.
알았지? 자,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채연이 꼴찌.
아니야, 아니야.
어?
다시 처음부터 해. 엄마랑 아빠는 엄마 가위, 그리고 아빠 보자기, 나는 가위.
응. 응? 응? 아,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럼 아빠 꼴찌 아니야?
응. 어, 가위바위보.
가위. 아싸, 아빠 일 등.
아니, 아빠 보자기 해. Hello, I'm coming.
머리 땡겨버릴까? 채연아, 이거 젖으면 안 되니까 이거 더 해봐. 따뜻한 물로 해주세요. 따뜻한 물로. 그리고 이따가 따뜻한 물 나오면은 옆으로 이렇게 옮겨서 네가 맞춰 할 수 있지? 파이팅!
조금만 기다려주고, 어, 됐다. 짠. 써볼게요. 저요, 저요. 오, 하얀 게 있네요. 저는 초록. 우와, 어디 한번 치카치카 해볼까요? 여러분, 보여요? 치카치카 해볼게요. 거품이에요. 오, 거품. 이제 해볼게요. 응, 치카치카 잘 되네요. 초요, 초요.
음, 입을 좀 닦아볼게요. 우와, 치카치카카 잘 되네요. 음, 혀를 내밀어서 아 하면 돼요.
채연아, 다 되셨어요? 아, 아직 뭐 많이 남으셨어요?
음.
아, 알겠습니다.
물로 음파를 해볼게요. 뺐습니다. 따봉.
너무 예뻐졌네요. 세수는 안 했나봐요.
아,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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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수가 돼.
아, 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네네.
세수도 해볼게요. 뽀, 태광 고고! 이겨라! 루피 파티! 이겨라! 루피 파티! <laughs> 세수해볼까요? 아이, 좀 차가운 물로 해볼까요? 음, 반짝반짝! 어, 이거 왜 그래요? 우와, 잘 되네요. 세수했더니 반짝반짝, 반짝반짝! 시원하다. 수건으로 세수 물로 닦아볼게요. 그죠? 끝. 여기까지 끝. 엄마 다 했어.
<laughs> 태희는 싫은가 봐. 나한테 왜 이래? <laughs> 어, 그렇지. 누나 하는 거야. 머리띠도 할 거 갈 거야? 와, 티밥 사러 나갔는데 너무 멋부리는 거 아니야? 어머머머머머머머머. <laughs> 귀여워?
이 위에다가 옷을 입혀야 돼? 좀만 누워봐. 아니, 아니, 아, 누나가 괜찮아. 이거, 이거, 이거.
아유, 우리 채연이가 좋은 뜻에서 누나가 옷 입혀주려고 그랬는데, 그지? 일로 와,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채연이 잘못 아니야. 태희야, 누나랑 어, 괜찮아. 가자. 예쁜 거 사가지고 맛있는 거 사서 오자. 괜찮아.
이제 우리 하나하나씩 이렇게 쭉쭉쭉 펴주면 돼. 자, 시작.
채연아, 봐봐. 엄마 알려줄게. 이거 봐. 이렇게 쭉 가지를 펴. 여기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오빠 이게 이백십, 백팔십이었지?
어.
내가 말했지? 백팔십이라고. 이백십이었으면.
짱 신난다. 오빠 근데 이거 디자인 맞춰가면서 이렇게 잘 구도 맞춰가면서 펴주시는 거 맞죠?
저쪽이 필요한 사람 없죠?
저요. 아니, 엄마도, 엄마도 조용히 좀 하자.
없죠?
쭈쭈이는 뭐야?
쪽쪽이 필요한 사람 없죠?
엄마, 엄마, 엄마.
그럼 버린다. 안녕.
엄마
채연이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우리 집에서 해가지고 경험이 있잖아. 근데 테이 깨, 뗐을 때 딱 보여주면 진짜 너무 너무너무 놀- 놀라겠다. 그치?
그 전에 깰 거야.
아, 그 전에 빨리 하면 좋겠다. 태이 방금 너무 예쁘지, 태이야?
안 예뻐. 안 예뻐. 이게 필요하잖아, 이거.
그렇지. 일단은 다 완성하지 않았지만 일 단계 완성. 그리고 저 맨 밑에도 달아야 돼요. 그죠?
에?
지금 전구 개수 때문에 잠깐 스탑했어요.
지금 달아? 일단.